저는 그 조각하는 김대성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제 작품은 처음부터 끝까지 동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경험했던 어떤 그 명작 그림이라든가 책이라든가 아니면은 음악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모티브가 돼서 저만의 어떤 상상의 세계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. Alice를 갖다가 이상한 세계로 안내하는 그 흰토끼가 제 작품의 전반적인 막 모티브가 시작이 된 거고, 거기서부터 작가 김대성의 어떤 작품 세계로 또 안내하는 어떤 그런 컨셉인 것 같아요. 조형은 일단 평면하고는 다릅니다. 조형은 기본적으로 공간 미술이거든요. 평면은 평면 안에서 모든 것을 다 표현할 수 있는데, 조형은 공간, 그 입체 작품 이외의 공간까지 흡수하는 능력이 굉장히 탁월합니다. 그러니까 그런 그 복잡하지만 다양한 어떠한 그런 작업하는 방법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재밌습니다.